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통세척 가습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듀플렉스 통세척 초음파 가습기입니다. 제일 많이 팔린 통세척 가습기로 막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디자인 호불호 갈립니다. 사 위는 디오프 듀플렉스 복합식 가습기입니다. 올해 구월 출시 신제품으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물통 육 리터로 넉넉한 편입니다. 삼 위는 퍼닝 통세척 무소음 가습기입니다. 탁상용으로 좋은 통세척 가습기로 무드등 기능 지원하고 디자인 미니멀하고 귀여우며 상부급수로 편리합니다. 이 위는 워터붐 통세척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물 끓는 거 보여서 이쁜 제품으로 공기청정기와 같이 사용할 수 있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일 위는 듀플렉스 이지팟 초음파 가습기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통세척 가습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상부급수할 수 있으며 물통 손잡이 있어서 이동 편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